상품 판매량과 구매 평점을 기준으로 가장 인기 있는 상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날씨가 점점 추워지면서 겨울 준비에 한창입니다. 날씨가 추워질 때마다 자연스럽게 생각나는 필수 가전이 바로 온풍기입니다. 우리 아이가 공부할 때 추워서 양말을 더 신고 책상에서 공부를 하죠. 아침에 일어났는데 공기가 차갑지 않나요? 사무실에서 일하는데 발이 시리지 않으세요? 따뜻한 바람을 집안 가득 채워주고 추운 날씨에도 포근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온풍기는 겨울 필수템입니다. 제가 며칠 동안 사용해본 결과 온풍기는 정말 빠르게 공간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추운 아침에 켜놓으면 방안이 포근해져서 너무 좋았습니다. 요즘은 온풍기도 기술이 발전하면서 기능이 아주 다양해졌습니다. 예전에는 단순히 따뜻한 바람만 나오는 제품이 대부분이었다면 이제는 온도 조절 기능, 자동 회전 기능, 심지어 스마트 기능까지 들어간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온풍기가 나에게 가장 잘 맞을까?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요. 오늘은 여러분의 그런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다양한 온풍기의 특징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가성비 좋은 온풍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겨울 온풍기를 구매하실 생각이라면 여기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3위는 따스온 가정용 PTC 온풍기입니다. 상품평이 331개가 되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13만 9천원입니다. 색상은 화이트 색상입니다. 따스온 온풍기는 일단 디자인이 매우 세련되었습니다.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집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강한 히팅 성능으로 3초 만에 따뜻해지는 급속 히팅 기능으로 금방 따뜻해집니다. 8방향 PTC 발열체를 사용해서 더 빠르게 집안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PTC는 항공 기내 난방 시스템입니다. 항공기 기내에 쓰이는 프리미엄 난방 시스템으로 설정 온도에 따라 발열량을 조절하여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줍니다. 온풍기 하면 소음을 많이 생각합니다. 온풍기 소음은 원형 팬이 회전할 때 발생을 합니다. 따스온 온풍기는 cross flow fan을 탑재하여 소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기세가 걱정이시라면 스마트 AI 기능을 사용해서 조절하면 됩니다. 온도를 설정하면 스스로 온도를 감지해서 온도를 유지해줍니다. 자동 절전 모드로 불필요한 전력을 아낄 수 있습니다. 하루 약풍 모드로 5시간 사용 시 예상 전기료는 3만원 미만입니다. 안전을 위한 3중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온풍기가 30도 이상 기울어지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됩니다. 사용시간이 길어져서 과열이 발생되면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합니다. 전원 오프 시 자동 송풍 기능으로 열을 식혀 혹시 모를 안전 문제까지 섬세하게 신경 썼습니다. 70도 좌우 자동 회전으로 효과적인 난방이 가능합니다. 16도에서 36도 안에서 원하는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타이머 설정 기능이 있어 최대 12시간 타이머가 가능합니다. 터치 디스플레이를 적용하여 쉽게 작동이 가능합니다.
리모컨이 있어서 어디서든 간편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제품은 2년간 무상 AS를 해줍니다. 2위는 신일 PTC 온풍 팬히터입니다. 상품평이 918개가 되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54,520원입니다. PTC 방식으로 안전하고 따뜻하게 난방을 해줍니다. 송풍, 강, 약 2단으로 온풍 조절이 가능하여 원하는 풍량으로 따뜻함을 유지해줍니다. 직관적인 다이얼 조작 방법으로 누구나 쉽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좌우 회전 기능이 있어서 더욱 넓은 범위까지 따뜻하게 해줍니다. 상하 팬각도 조절이 돼서 어떠한 높낮이에서도 따뜻한 공기를 전달해줍니다. 간편한 휴대성으로 주방이나 거실, 침실, 책상 등 이동이 간편하고 거치하기 편리합니다. 전도 안전장치를 적용하여 제품이 넘어지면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해 화재 사고를 방지합니다. 송풍 기능이 있어서 사계절 이용이 가능합니다. 1위는 홈플래닛 리모컨 컨벡션 히터입니다. 상품평이 무려 5,564개가 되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54,990원입니다. 어떤 공간에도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입니다. 자연대류 난방 방식으로 건조하지 않으면서도 따뜻하고 쾌적한 난방이 가능합니다. 자연대류 난방 방식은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따뜻한 공기는 위로 이동하는 대류 현상을 이용한 난방 방식입니다. LED 디스플레이를 적용하여 쉽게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버튼식 조작부를 적용하여 조작이 간편합니다. 온도 조절은 3단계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예약 시간과 희망 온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24시간 타이머 기능으로 1시간에서 24시간까지 타이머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동이 가능한 스탠드 타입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공간 절약을 원한다면 벽걸이 타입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전장치 시스템으로 히터가 넘어지거나 과열이 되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어 화재 예방을 합니다. 리모컨이 있어서 편리하게 어디서든 조작이 가능합니다. IPX4 생활방수 적용으로 화장실이나 욕실에서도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위에 소개해드린 세 가지 제품은 디자인이 모두 달라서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겨울철 침실이나 사무실 등에서 따뜻하게 생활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필수템입니다. 세 가지 제품 중 선택해서 올겨울을 따뜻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쇼핑에 도움이 되는 제품 순위를 알아봤습니다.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다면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소개되어 있습니다. 해당 순위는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